최근 의학 발달로 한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이 오는 이천삼십 년이면 구십 점 팔 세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다.
평균 수명 백 세 시대, 실버 세대들의 풍요로운 삶을 위해 의료 생활용품의 수요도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빠른 속도로 고령화되어 가는 데 반해 실버 세대들을 위한 복지정책이나 혜택, 각종 의료, 생활용품들이 일본이나 유럽 등에 비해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이에 당사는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본격적으로 실버 세대로 등극함에 따라 이러한 장년층과 장애인구들을 위한 목욕 보조기구, 휠체어 등 편리한 의료복지기기들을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한 기업은 다양한 기구들을 보급하고 있으며 국내외 실버, 의료 박람회에 참여했다. 우수한 제품을 선보이며 대내외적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천팔 년 등받이 각도 조절 장치 및 편하중 발생 방지 구조의 휠체어와 함께 전신, 머리 샤워용 이동의자를 개발해 전세계 특허를 확보했습니다. 이 두 기술 기반으로 상용화된 제품이 바로 이동형 샴푸의자입니다. 이동형 샴푸의자는 알루미늄 프레임 및 피유 재질로 샴푸 및 샤워 후 녹이 슬지 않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목욕을 쉽게 할 수 있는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으로 이동성과 안착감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노인과 장애인을 위해 봉사를 하는 이들이 안고 있었던 고충인 목욕, 생리현상 처리, 그리고 이동성에 대한 문제를 수용해 제품화했다.
이동형 목욕의자로 의료 복지용품 시장에서 큰 인지도와 신뢰도를 얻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목욕의자에 바퀴를 달아 편리하게 이동시킬 수 있어 케어를 담당하시는 분들의 수고와 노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등받이 뒤쪽에 레바를 당기면 손쉽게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며 샴푸하기가 편리합니다. 부드러운 사륜구동으로 삼백육십 도 앞바퀴 회전이 용이하고 안전을 위해 앞바퀴 브레이크를 장착함으로 손쉬운 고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안전벨트 및 발판이 있어 노약자 안착 후 이동에 안전하며 배변 유도가 용이합니다. 이를 통해 이동형 목욕의자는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으로 노인들의 전신 목욕 관리와 함께 머리만 감길 수 있게 관리가 수월해졌습니다.
이들은 또한 미끄럼 방지를 위해 문어 빨판식 압착 고무를 사용하고 관절과 허리가 불편한 사용자들을 위한 착석식 목욕 의자도 생산하고 있다.
피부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쿠션은 인체에 해를 끼치지 않는 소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그런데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을 샤워시키기 위한 전신용 샤워 베드도 제공하고 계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전신용 샤워베드는 요양병원이나 일반 의료병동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접고 펼칠 수 있는 기능으로 환자를 침대에서 바로 측면 이동하여 옮겨 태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협소한 공간을 자유롭게 하여 엘리베이터에서 샤워실까지 이동성이 좋고 물론 전신을 샤워시키는 데 편합니다.
이 밖에도 이들은 최상의 생산 설비를 구축해 노약자의 안전한 욕실 이용을 위한 목욕 안전 손잡이와 플래시 지팡이, 산소 호흡기용 마스크, 욕창 방지용 침대 등 다양한 의료 보조 기기들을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 생산하고 있다.
당사는 원가 부담의 국내 여러 실정을 고려해 이천이 년 대만에 투자 개발된 성형 몰드 부품을 오이엠 방식으로 들어와 조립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품질 테스트까지 일괄적으로 수행함으로써 믿을 수 있는 최상의 제품을 고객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이노비즈 인증과 기술평가 인증을 획득, 복지용구 단체 표준 규격과 표시 인증서를 획득하고 보건산업진흥원 고령친화 우수 제품으로 선정되는 등 기술의 공신력을 더해 나가고 있다. 또한 이런 기술과 경영을 토대로 노약자나 장애인의 체형에 맞추어 제품을 생산하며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다.
그동안 실버계층을 위한 의료 보조용품을 선도적으로 개발해 오셨는데요. 그만큼 앞으로의 계획도 남다르실 것 같아요.
한국보조기기 산업협회 초대협회장을 맡으면서 국내 의료복지용구 업체의 현황을 살펴본 결과 정부기관의 제도와 규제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 동양인 체형과 활용도를 고려한 우수한 제품을 생산해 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가 가속되다 보니 실버 산업은 이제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우수한 기술로 앞서 나가는 이들 기업처럼 고령화 사회, 이제 피할 수 없다면 합리적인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